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바벨론이 남유다를 침략함으로 말미암아 일 차 일 차 포로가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그들은 바, 그 그발강가에서 정착해서 그 대규모 운하를 건설하는 그 노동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들은 너무나 많이 피곤하고 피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가 죽을 것 같습니다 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탄식으로 소리 질렀습니다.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왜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고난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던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오늘 에스겔서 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포로로 잡혀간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에스, 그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의 이 말씀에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그 번역되지 않았지만 히브리어 원문에서는 그 이십구 절 마지막부터 삼십 절을 이어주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의 내용을 요약해서 결론 지은 말씀이 오늘 함께 읽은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삼십 절에서 삼십이 절의 그 결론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의 그 일상적인 대화 속에 드러나는 속담이 이때 당시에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이 절의 말씀에 에스겔서 십팔 장 이 절의 말씀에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하면 어찌 됨이냐라는 말씀입니다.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면 아버지 이가 쉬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아들의 이가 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마음에 있었던 조상들에 대한 원망, 비아냥거림이 섞여 있는 속담인 것입니다. 왜 조상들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우리가 이 고난을 당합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 그 쓰, 이, 이, 이때 당시 쓰였던 열왕기서에 보면 그들의 백성들의 그 분위기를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므낫세와 아, 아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고난을 당합니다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가 말하노니 내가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하면서 조상들의 죄로 말미암아 그들이 범죄하고 있다라는 그들의 그, 그 생각들을 열왕기서에서 기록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들은 포로로 끌려와서 고난당하는 그들에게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부정적인 생각, 부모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고난을 당합니다라는 이 생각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되는 생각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심판을 받고 있는 게 다 조상들의 죄, 죄 때문입니다라는 책임 전가하는 마음, 그리고 그럼으로 인해서 나 자신을 바라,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걸림돌이 되었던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라는 겁니다. 아버지의 죄로, 아버지의 죄로 내가 그 죄 값을 치르는 게 아니라 각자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연결해주는 성경 본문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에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내 하나님 야훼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때 당시 유대 사람들은 이 성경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죄가, 부모의 죄가, 조상의 죄가 죄로 말미암아 내가 심판을 받고 있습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성경 말씀에 출애굽기의 말씀에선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출애굽 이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 말씀은 제이 계명으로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계명이지만 이 계명을 어겼을 때 하나님은 삼 대 사 대까지 벌을 주겠다라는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아 부모의 죄가 자녀에게 이어진다라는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이 출애굽기 십 계명을 주실 이때에는요, 씨족 사회였기 때문에 한 가정에 삼 대 사 대가 살았던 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대에 지은 그 죄는 삼 세대가 모여있는 그 당대에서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벌의, 처벌의 최소치를 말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반대로 복은 천대까지 영원히 받는다라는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기 이십 장의 말씀을 통해서 죄가 후손에게 당대가 아니라 삼, 삼 대, 사 대 계속 후손에게 그 죄값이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에스겔서 사 장에서도 범죄한 그 영혼이 죽으리라는 겁니다. 조-, 부모의 죄가 지금 내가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죄로 인해서 지금 바벨론에 끌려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한 대로 심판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부모의 행동이 자녀들의 삶에, 그들의 어떤 성장에, 그들의 인격에 영향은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부모의 죄가, 그 죄값이 그 후손에게 이어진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아, 이거는 누가 그래서 그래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더욱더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렇게 생각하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아, 죄를 지은 그들에게 돌이켜라, 떠날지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음, 돌아가라, 반대하고 싫어해라, 취소해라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지 않는 모습의 자리에서 돌이켜라, 아, 전인격적인 변화를 이루어 가라, 회개하고 주님께 하나님께 나아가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모든 죄에서 탐욕과 교만과 불신앙과 방탕의 삶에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돌아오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삼십 절에 보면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라는 겁니다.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회복해 그, 그 삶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멸망시켜 주실 것이다. 멸망, 멸망시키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버리고 돌이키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예전에 내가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서 나의 삶이 나의 전인격적인 변화가 있다면 그 변화를 지금의 현재 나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구원의 길을 내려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런데 여러분, 내 힘과 능으로 완전한 돌이킴이 있을 수 있을까요? 물론 어, 잠깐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영원한 돌이킴은 내 힘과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아시고 세 번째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마음과 영은 우리 영혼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이 완전히 새 영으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 내 힘과 내 영으로 내 마음으로는 돌이킬 수 없으니까 마음과 영을 새로운 영으로 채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새 영, 성령님으로 우리가 채울 때, 성령으로 충만할 때 우리가 완전히 돌이켜질 줄 믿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우리 힘과 능으로는 죄악에서, 탐욕에서, 모든 거짓에서 완전히 돌이켜질 수 없기 때문에 성령님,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죄악에서, 이 약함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더욱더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삼십일 절에 이스라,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하면 음? 하나님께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새 길을 열어주시고 그들을 살 길을 열어주시는데 왜 그렇게 하지 않느냐? 왜 죽고자 하느냐? 왜 순종하지 않느냐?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안타까운 마음을 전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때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되게 하는 어떤 다른 생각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지금의 상황에 너무나 고난스러운, 고난스러운 이 상황을 조상에게 탓하고 어, 남을 탓하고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한 것처럼 우리 스스로도 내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되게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 환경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서 돌이키시고 그리고 새 마음과 새 영으로 하나님 나를 붙잡아 달라고, 나를 충만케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그래서 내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 되고 그리고 옥토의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믿음으로 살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고난당하는 것은 그들의 죄악 때문인데 그들은 자신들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 죄를, 그 책임을 조상들에게 전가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깨달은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또 때로는 남을 탓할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환경을 탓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 환경을 탓했던 우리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새 마음과 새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늘 분별하며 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소유하며 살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더욱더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한 분 한 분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많이 덥습니다. 그러나 이 날씨로 인하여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환경을 탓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히려 성령의 충만한 불로 우리 심령을 태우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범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성 금식성에 올라갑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올라가는 그 모든 여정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한 그 모든 일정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